딱 30분 죠. 물가가 너무 비싸.
아, 맞아. 맞아.
한국에 와서 화장 안 했을 때 그냥 나갈 수가 있어.
어, 맞아.
空が空食べるの。
レトロな花屋さん。
どこどこどこどこ？え、ほんまや。お花屋、うお。 <laughs> お花屋、おなんか飛んできたんやもん。あ、オムライスうまそう。
いや、ほんまや。
いや、この流れにオムライスあるのさ、不思議じゃない？
いや、でも大体なんか、キンパチョングとかオムライスある。
ああ、食べ物屋さん多いな。
多い。
うん、ここあれかな。
何？
あ、ここじゃないっけ？なんか、ブリュレプリンみたいな、知らん？
どれだけの？
うん、多分ウルチロやと思うねん。
ま、やばい、お腹。
あ、ここや、ここや。
パチンコ。
あそこの、そう、パチンコっていう居酒屋越えたとこの奥にブリュレアイス、ブリュレプリンがあんねん。
うん。
超うまいで。
ブループリン。
응. 지금부터 가는 것은 내가 원래 가보고 싶었었는데 같이 가볼까?
응. 응, 응. 응. 좋아, 좋아.
좋아, Let's go.
Let's go. 가자.
<laughs>
수백 년의 시간이 흐른 이곳. 한때 명의 허준 선생이 아픈 이들의 손을 잡아주던 혜민서. 그 자리에는 이제 한약방이라는 이름의 카페가 들어섰습니다. 치유의 손길이 머물던 공간에 이제는 따뜻한 커피 향이 번집니다. 세월의 결을 간직한 옛 건물. 낡은 기와 너머로 스며드는 햇살처럼 과거와 현재가 포개어진 이곳에서 두 사람은 한 잔의 커피를 앞에 둡니다.
えー、すごい。
おしゃれ。
わ、パンとかある。パン。
パン。
パンでーす。
パン。クッキーある。
クッキーある。シュークリーム。
やっぱ、うん。だって生チョコもなんか日本じゃん。
え、わからん。
うん、生チョコ日本。
バニラシューうまそう。もうどこ飲んでもいいけど美味しそう。
間違いない。
え、シュークリーム美味しそう。
超美味しそう。
個人的に食べたい。
それ。
<laughs> え、すごい。こう。じゃじゃーん。
いろいろ、何これ、コーヒー豆。
コーヒー豆売ってる。映ってるでしょ。
うん。ほら、だって日本語、これも日本語。
ほんまや、人生のMade in
これも日本語。ちょっとあれ、日本のなんか、かじってる。
オルゴールこれ。
うん、ぽい。
奈良のかな。すごい。もともといいえ、これ。
ぽいな。でもめっちゃ前からあるんやろ。
うん。綺麗綺麗。え、上がってみる？
うん、上がってみよう。席行ってみよう。
ちょっと待って。お店の写真撮りたい。
え、ニュージーンズ写真撮ったんちゃう、ここで。
え、ほんまよ。じゃあ俺らニュージーンズや。
イエーイ。
イエーイ。
ここ写真撮っていこう。
일단 배부르니까 청계천 거기서 산책하고.
어, 좋아, 좋아. 소화하자. 기자. 소화시켜야지. 많이 먹었으니까. 우리가 한국에서 이제 살았잖아. 살아봤잖아. 어떨까? 좋은 점? 아니면 나쁜 점은 아닌데 좀 안 좋은 점?
안 좋은 점? 일단 좋은 점은
음식이 맛있는 거? 이런 너무 당연한 건가?
그거 맞아. 음식은 솔직히 일본도 맛있고 한국도 맛있으니까 어디 있어도 별 상관이 없어.
어,
일단 해외니까 아무거나 지금 뭔가 신선 내서 좋아, 재밌어.
어, 외국인으로서 느끼는 뭔가 감성 그런 거 있어.
아, 어, 있어, 맞아. 어.
뭔가 전할 수가 없는, 한국인한테는 안겨줄 수가 없는 뭔가 그런 감성? 뭐라 그래야 되나? 여러분들도 해외 생활 해보면 <laughs>
안 좋은 점을 그렇게 많이 느끼진 않는데. 나쁜 점? 스시 많이 <laughs> 못 먹어. 내가 스시 너무 좋아해서 나 음식 문제 많다.
광어. 나 광어 스시 좋아하는데. 근데 한국은 광어를 스시로 안 먹잖아.
아, 시간 그러네.
그게 좀 불편. <laughs> 나는 스시로 광어를 먹고 싶은데.
스시 스시 너무 나한테 커.
아니, 아, 안 좋은 점. 물가가 너무 비싸.
아, 맞아. 맞아.
마트 가면 근데 양이 많아. 그 자취하는 사람들은 그걸 쓸 수가 없어.
진짜 맞아.
과일도 그렇고 야채도 엄청 많고 그게 좀 안 좋은. 좋은 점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살고 있어.
아, 그런 거 같아.
뭔가 편해. 눈치 안 봐도 되고.
맞아. 그 진짜 맞아. 눈치 안 봐도 돼.
그래서 좋아요. 다른 사람한테 뭔가 관심 없는 느낌도 그렇고.
맞아.
어, 그게 좋아.
어, 한국 사람들 그런 것 같아.
어,
남한테 신경 안 써.
어, 맞아.
그게 좋아. 그래서 나도 화장도 안 하고 그냥.
<laughs> 나가도 상관없어. 나도 한국에 와서 화장 안 했을 때 그냥 나갈 수가 있어.
어, 맞아.
머리 안 감아서 그대로 갈 수 있지. <laughs>
서울 도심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10.9km의 물길, 청계천. 종로구 광화문 근처에서 시작해 성동구까지 이어지는 이 물줄기는 수백 년간 서울 사람들의 삶과 함께했습니다. 그러나 1950년대부터 1970년대 급속한 산업화의 물결 속에서 청계천은 콘크리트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2003년 청계천 복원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2년간의 대규모 공사 끝에 2005년 청계천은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날 청계천은 산책로와 자전거길이 조성되고 계절마다 다채로운 조명이 물길을 수놓는 도심 속 휴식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서울 시민들의 일상 속 쉼터이자 전 세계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가 된 것입니다.
이제 을지로에서 유명한 곳 중에 하나가 골뱅이?
응. 응. 골뱅이?
골뱅이가 유명하다고 들어서 골뱅이 먹으러 갑니다.
응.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laughs> 空が空食べるの。じゃあ空空。じゃあカスカスで。
忙しい。
じゃん。空食べます。うまい？
うん。
何これ。
うまっ。
うまっ。
ほら。
空うまいで。
そらうまい。
うん、ありがとう。
そら美味しい。
うん。
こういうの大好き。おじさんが好きそうな食べ物。
おじさんやもんな。
うん、マジ。うちおじさん。
すいません。
うん、たまちゃん。
たまちゃんどうやった？
え、マジで美味しかった。自分的には普通に普段もしカフェにあったら頼むレベル。
うん。うん。なんか行ったことない韓国のカフェって感じで、うん。
え、うん、うん。うちも初めてやった。
だからあれはほんまに行ってみる価値ある。
うん。あるあるあるある。
あとは何したっけ？
その印刷のところ歩いた。
うん。今日いっぱい行ったよな。冷麺食べたっけ？
あ、そう、冷麺。
<laughs> 冷麺食べたよな。
冷麺食べた。え、冷麺美味しかった。
冷麺超美味しかった。あれ嫌いな人がおるっていうのが。
ペアン冷麺。
うんうん。初めてだ。
多分日本人は絶対好きな。
絶対好きやな。
日本人そもそも冷麺好きやから。
うん。え、でも、冷麺よりまんずが美味しかった。
え、確かにマンデマジ美味しかった。
<laughs> まんず派。
でかかったしな。
あれ超うまかった。
でかかったし。
あ、そう。なんか今日、なんかいろんなとこ回ってさ、写真いっぱい撮ったやん。
うん、うん、うん、
その写真を、<laughs> なんかエコバッグに作れるらしいね。
うん、うん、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うん。
추첨해서 그 에코백 드릴게요. <laughs>
エコバッグ。あなたに。
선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20살.
그 단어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우리 인생이 한 권의 책이라면 오늘은 이 두 사람의 책 속에 몇 줄의 추억이 새겨진 날입니다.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을지로, 골목마다 스며든 시간의 흔적 위를 걸으며 두 사람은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갔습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 물길을 따라 걷는 발걸음, 작은 순간들이 모여 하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어떤 여행이 펼쳐질까요? 누구와 함께 걸어갈까요? 우리의 책은 계속됩니다.